모든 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의 로망 아닙니까? 이 최고 꼭대기층, 이 그 펜트하우스에 이 테라스 있는데 여기 뭐 예를 들어서 바베큐 하거나 아니면은 뭐 풀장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이런 거 해도 되고. 야, 그런데 이거 너무 좋다 진짜.
뉴빌드.
오늘은 우리가 송도에 입주를 시작하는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4차 입주자 사전점검 날인데 또 감사하게도 초대를 해주셔서 제가 여기 오게 됐단 말이에요. 우리가 항상 아파트를 입주할 때 이런 로망 있잖아요. 아, 펜트하우스 정말 살아보고 싶다. 근데 오늘 그 펜트하우스를 보게 돼서 어떻게 내부가 생겼을까 되게 궁금한데, 힐레이크 4차 같은 경우는 앞에 waterfront 라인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거실에서 어떻게 조망이 되는지, 그리고 waterfront 앞쪽으로 해서 또 잭 니클라우스 골프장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게 조망이 어떻게 보이는지 이런 포인트로 한번 살펴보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같이 알아보시죠. 오, 가격대가 지금 호갱노노에서 이 금액으로 형성이 되어 있네요. 요렇게 지금 들어오는 입구가 하나 있고, 재밌는 게 요렇게 들어오는 입구가 하나 더 있어요. 요렇게 한 세대, 요렇게 한 세대가 붙어 있는 전체가 펜트하우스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관에서 들어오면 여기 지금 보면 요렇게 walk-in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신발장인데, walk-in이 66평에 비해서는 조금 작아 보이는 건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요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에 건식으로 해서 세면대가 있고 바로 이쪽으로 또 나갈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왔을 때 손을 씻고 실내로 들어오는 형태, 요런 거 좋은 것 같고요. 들어와서 여기 거실하고 주방 쪽에 있는 형태다. waterfront가 요쪽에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조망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디귿자 형태의 식탁 구조의 키 큰 장. 자, 그리고 복도를 쭉 가서 여기 보면 침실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침실이 총 보면 안방을 빼고 4개가 있어요. 그죠? 4개가 있는 형태로 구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요쪽에 이제 현관이 들어오다 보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를 딱 막는 거예요. 여기를 딱 막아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한 공간 쓰고 여기 한 공간 쓸 때 한쪽에는 이제 돈을 받는 거죠. <laughs> 세대 분리시켜서. 농담이고요. 자, 아무튼 요렇게 들어와서 요쪽에도 현관이 있고, 들어오면 요렇게 알파룸이 있고, 그 다음 침실이 여기 하나 더 있고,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 안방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안방이 이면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드레스룸이 있고 화장대가 있으면서 요 실이실이고, 역시 요런 식으로 돼 있네요. 그죠? 여기 이제 아마 탑볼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현장에서 한번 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 펜트의 로망, 이런 식으로 요렇게 여기 막 엄청난 테라스, 그리고 여기도 테라스, 요런 부분들이 어떻게 또 꾸며져 있는지 우리가 살펴볼 수 있도록 하시죠.
지금 여기가 현관인데 한쪽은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 한쪽은 팬트리 형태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지금 66평짜리 펜트하우스잖아요. 거기에 비해서 현관 쪽에 현관 창고장은 좀 작긴 하다. 다만 여기가 턱이 없이 일자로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이런 건 좋아요. 재밌는 공간이 숨어 있어. 뭐냐면 여기인데, 여기 같은 보면 지금 이게 순환형으로 돼 있어. 순환형으로. 외부에서 내가 물건을 이렇게 가져왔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뭐 간단하게 손 이렇게 씻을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 이제 건식으로 해서 세면대가 있고, 여기 보면 이렇게 열고 나가잖아요. 그럼 바로 이제 복도로 나가는 거지. 복도로. 바로 앞쪽으로 해서 또 복도장이 있는 형태로 돼 있네요. 야, 요렇게. 그리고 요것도 재밌는 게 뭐냐면, 지금 이쪽이 주방인데 이쪽 주방으로 또 바로 연결되게, 그러니까 주방 창고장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거라서 여기 부피 큰 용기라든지 식자재 이런 것들을 다 보관하기 좋은 것 같아요. 야, 여기가 거실인데 조망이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 장난이. 그리고 여기가 보면 타워형 구조로 돼 있다 보니까 이면창으로 돼 있잖아요. 이면창으로 돼 있으면서 이쪽 면 그리고 이쪽 면 다 같이 볼 수 있는데 여기가 view가 좋네. 지금 송도에서 보면 저게 waterfront 쪽이라고 해서 여기가 나중에 또 개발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 보는 조망권, 그리고 오늘은 약간 뿌연데 저기 시티 라인 있죠. waterfront하고 city view 라인으로 보는 이것들이 날씨가 맑으면 엄청 이쁜데 그건 좀 아쉬워. 그리고 저기 있잖아요. 저기가 뭔지 아세요? 저기가 그 유명한 송도 잭 니클라우스 골프장이에요. 회원권이 뭐 한 10억 한다고 했나? 뭐 그 정도로. 그리고 저 안에 보면 타운하우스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골프장 내에 타운하우스가 있어. 예전에 한번 그 정준호 씨가 저기 또 산다고 방송을 찍었던데, 저기 아, 나 진짜 저도 잭 니클라우스 골프장에서 한번 공 쳐보고. Art wall을 보니까 되게 시원하게 1200짜리 세라믹으로 들어갔네요. 보니까 이런 게 중요해. 이런 게 중요해. 이런 게 이렇게 ve인을 맞추는 거. 근데 vein 맞추는 게 쉽지 않은데 어쨌든 신경 써서 했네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ve인이 아예 저런 식으로 있는 것보다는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이거 왜 그러냐면 좀 있으면 질릴 수 있거든. 거실 우물천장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직부등이 또 붙어 있네요. 직부등이 똥또똥똥 4개 붙어 있고, 여기 간접으로 해서 우물천장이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보니까 주방인데, 야, 주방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세라믹 같은 경우에는 기본형으로 줬다고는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세라믹 하실 때요, 이 부분 리모델링도 마찬가지고 입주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거 정말 주의해야 돼. 뭐냐면, 자, 이거 색깔이 짙잖아요. thickness가 12T. 그래서 얇은 느낌으로 모던하게 보이긴 하는데, 문제는 이 아까 거실에서 봤던 vein이 여기 주방 상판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거예요. 여기 있는 vein이 다 랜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런 vein이 있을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넘어갈 때 이런 vein들이 같이 연결돼 있어야 되게 이쁜데, 이거 봐봐. 여기 있는 vein하고 여기 있는 vein이 달라. 그러니까 왠지 조금 어색하잖아, 이게.
저는 그런가요? 제가 나중에도 영상에서 한번 다루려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우리가 여기 냉장고 있잖아요. 냉장고를 옵션으로 해야만 이런 식으로 주방 키 큰 장을 만들어 준다는 얘기. 무슨 얘기냐면 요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장을 짜주거든요. 근데 만약에 없다? 그럼 저번에 우리 이야기한 것처럼 뭐 1000, 1200에 공간 뻥 비워두고 거기 이제 냉장고를 넣어야 되는데 그게 보기 싫으니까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입주해서 별도로 또 바꾸시는 경우 많잖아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거는 조금 우리가 좀 대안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여기는 문 방향이 이렇게 열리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사용하기 좀 편하게 이렇게 좀 방향을 열었는데 문 위치가 이게 편할지 이렇게 여는 게 좀 편할지 이건 좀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아무튼 이렇게 인출되는 거 이거 너무 편해요. 왜 그러냐면 요 안에 있는 거 있잖아요. 물건 꺼내려면 깊잖아. 근데 이렇게 싹 당기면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여기 보니까 여기 지금 보니까 여기도 해티로 썼네. 해티. 요런 거, 요 외산이거든요. 요렇게 우리 하드웨어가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특히나 지금 여기 있는 거 있잖아요. 서랍장. 이렇게 서랍을 열어보면 요렇게 서랍이 두 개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도 지금 해티로 돼 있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특히 좋은 하드웨어를 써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주방용품으로 들어가는 거는 무게가 무거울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일반적인 레일이잖아요. 특히 이게 언더 레일 말고 볼 레일 쓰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막 쳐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리모델링을 하던 아니면은 신축 아파트 입주를 하던 이런 거 좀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댐핑은 잘 되겠죠. 댐핑 잘 됩니다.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데 여기인데요. 엄청 길잖아요. 여기를 이제 문을 만들어서 딱 막는 거지. 이게 자제분이 두 분 있단 말이에요. 방을 쓰게 하고 월세를 받는 거예요. <laughs> 월세를 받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주방이 저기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애들 어차피 밥을 먹으려면 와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 문을 닫고 다 큰 성인이라면 <laughs> 월세를 받아도 된다. 김 PD 엄청 멀어. 야, 여기 정말 재밌는 거. 보통은 우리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라더라도 문은 하나잖아요. 근데 여기 문이 두 개 있어요. 제가 아까 앞에서 나누자고 했던 이유가 뭐냐면 여기 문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그래요. 문이 하나 더 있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는데 완전 독립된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게 너무 좋은 거지. 그러니까 약간 근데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아. 문이 하나만 있는 것과 문을 두 개 <laughs> 만드는 거 호불호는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는 지금 현관 출입구가 두 군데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우리 신축 아파트 가잖아요. 그러면은 가구 점검할 때에도 이런 부분 좀 봐야 돼. 뭐냐면 이게 도어잖아요. 도어 같은 경우에 여기에 도어 표면재가 붙고 여기다가 엣지가 붙는단 말이에요. 근데 엣지가 보면 요거를 본드칠해서 붙이는데 여기 보면 요런 게 보면 이게 이 엣지를 붙이기 위한 본드 풀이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리모델링 하잖아요. 그럼 이런 거가 원래 없게 하던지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다 긁어내야 돼. 요런 부분들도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바닥을 마감을 원목을 선택하거나 아니면은 포셀린 타일로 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걸로 했는데 이 세대는 지금 이제 원목으로 했어요. 원목으로 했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원목 사용을 해봤는데 느낌 되게 좋잖아요. 근데 원목 같은 경우는 특히나 관리를 좀 잘해야 될 게 찍힘이나 끓김 같은 게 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리를 좀 잘할 필요가 있다. 아, 여기 보니까 여기 이제 파우더장이네, 그죠? 파우더장이 이렇게 이제 스탠드 형태로 이렇게 있고 여기도 서랍을 이렇게 되게 많이 만들었네요. 확실히 화장대는 서랍이 좀 많으면 편리하거든. 여기 실외기실.
여기가 실외기실인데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했던 전열교환기가 바로 저거예요. 저거. 내부에 있는 공기 바깥으로 보내고 외부에 있는 신선한 공기 들어와서 공기를 문을 안 열더라도 환기가 되게끔 해주는 장치가 저겁니다. 보통은 우리가 실외기실에 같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욕실이네요. 여기가 욕실인데 여기도 보니까 반매입 형태로 해서, 야, 여기는 단단으로 했네. 단단으로. 뭐 올려놓기 너무 좋겠다. 올려놓기 너무 좋아. 그런데 좀 아쉬운 건 뭐냐면 요런 데 이제 우리 간접등 있잖아요. 그런 거는 좀 없는 것 같고, 여기는 옵션으로 선택하신 것 같아요. 유럽산 타일로 해서 들어갔는데 여기도 지금 보니까 vein이 많잖아요. 이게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부분으로 본다면 그렇게 좀 보이지 않으세요? vein이 있는데 이건 좀 잔잔해. 이것도 잔잔해. 이건 또 vein이 있고 여기도 vein이 있고. 이런 걸 보면 우리가 vein이 있는 타일을 옵션으로 선택할 때는 필히 이런 부분들이 랜덤으로 시공이 되니까 고려해야 된다. 요런 거 보면 요런 거 이제 세족대라고 하거든요. 요렇게 여기 지금 보면 하부 쪽에 튀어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세족대라고 하는 건데 요런 거 이제 발 올려놓고 씻기 너무 편해 이게. 요런 거 하나 있고 없고 차이 많이 나는데 요런 거는 되게 사용성이 좋습니다. 야, 그리고 여기 뒤에 창이 있네. 요 뒤에 창이 있어요. 창이. 보통 이렇게 창이 있으면 이건 아마 삼중유리로 시공이 돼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요 올라와야 바깥에 보이겠다. 근데 창이 있으면 채광이 좋고 이런 건 한데 장단점이 있다. 그 단열에 대한 문제 때문에 그런 장단점이 있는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창이 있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지금 보니까 안방도 있잖아요. 지금 이쪽 라인으로 해서 조망, 그리고 여기도 조망인데, 야, 여기 지금 바깥에 이거 테라스가 있네. 테라스. 테라스가 우리 아까 평면에서 본 것처럼 엄청 넓어요. 엄청 넓어. 아, 모든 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의 로망 아닙니까? 이 최고 꼭대기층, 이 그 펜트하우스에 이 테라스 있는데, 여기 뭐 예를 들어서 바베큐 하거나 아니면은 뭐 풀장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이런 거 해도 되고. 아, 야, 그런데 이거 너무 좋다 진짜. 야, view 정말 좋지 않나요? view 정말 좋은 것 같아. 요 앞쪽에 지금 공사를 한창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가 힐스테이트 레이크 5차예요. 그런데 여기도 보면 뭐 28층 한 20층까지 올라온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밑에 있는 층들은 좀 조망에 방해를 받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근데 위치적으로 보면 그러면은 5차가 더 낫네요. 그죠? 완전 뻥 뚫니까. 야, 저거 보이세요? 저거? 저기가 아트센터거든요. 야, 근데 저기가 원래 그 우리 그 호주 시드니의 오페라하우스를 motivation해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기 저도 가봤는데 뭐 극장도 있고 막 좋아요, 시설이. 아, 저런 것들도 있고 송도 주민 좋겠다.
인테리어는 꼭 해야겠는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죠. 실제로 현장을 가보면 도배부터 할까 샤시를 바꿀까 결정 못하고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럴 땐 공사에 대한 범위, 그리고 예산, 진행 방법, 이렇게 세 가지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됩니다. 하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 않죠. 그래서 이런 인테리어 왕초보분들을 위해서 6월 29일 일요일에 제가 직접 무료 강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인테리어 처음 하시는 분, 예산은 부족한데 집은 정말 예쁘게 만들고 싶은 분, 임대용이지만 최대한 가성비 있게 하고 싶은 분, 이런 분들에게 이번 강연이 정말 딱 맞는 기회가 될 겁니다. 자세한 신청 방법은 영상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하세요. 자, 우리가 오늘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4차 펜트하우스 66평 세대를 살펴봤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이 펜트하우스 세대 로망, 야, 오늘도 보니까 너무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옵션보다는 기본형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좀 유념하셔서 보셔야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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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전 다음 시간에 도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인테리어 맛집 뉴빌드 남경엽 대표였습니다.